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조선 후기의 사회 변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선 시간에 어, 조선 후기의 정치적인 변화 그리고 어, 경제적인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어, 오늘은 이런 경제적인 변화로 인해서 나타나게 되는 어, 사회 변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살펴볼까요? 어, 일단 조선 후기가 되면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양반의 숫자가 크게 늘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늘어난 양반들이 어, 그 양반 안에서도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어, 그러면 도대체 양반의 수는 왜 늘게 되었느냐? 이게 이제 조선 초부터 이제 생각을 해보면 원래 양반이라는 신분은 공식적인 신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관직에 나와 있는 문반과 무반의 어, 관리들을 합해서 우리가 양반이라고 불렀고, 그래서 처음에는 현직 관리였던 사람들을 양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좀 지나면서 관리였다가 은퇴한 사람들도 이제 양반이라고 부르기 시작하고, 또 관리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 그 양반의 의미가 확장이 되면서 어 나중에는 어 이제 뭐 과거 시험을 통해 관직에 나갔던 집안 뭐 이런 식으로까지 확장이 됩니다. 그래도 이제 뭐 과거 시험을 통해 관직에 나갈 수 있는 인원이 제한되어 있었기 때문에 일정 수 이상으로는 이제 늘지 않았는데요. 어, 조선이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으면서 어, 양반의 수가 증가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뭐 때문이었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납속과 공명첩이라는 게 이제 유행을 하면서입니다. 이 납속과 공명첩은요, 어, 일단 신분을 돈으로 어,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제도였죠. 어, 일단 납속이라고 하면은 노비부터 시작해서 이제 양인들까지 이제 일정한 정해진 돈을 내면 어, 그거보다 한 단계 혹은 두 단계 위의 신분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제도였습니다. 임진왜란, 병자호란 이후에 기근이 많이 들고 또 백성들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어, 나라가 이제 곡식이 부족해지면 이렇게 납속을 통해서 이제 신분을 올리기도 했고요. 또 공명첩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름이 공명이거든요. 공명. 이 말은 어, 공자가 빌공자고 명자가 이제 이름할 때 명이니까 이름이 비어있는 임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즘으로 치면 뭐 아무개를 어, 몇 반의 회장으로 임명함이라고 돼 있는데 그 아무개의 그 칸이 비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명첩을 사서 거기다가 자기 이름을 적어 넣으면 그 벼슬을 한 것처럼 이렇게 만든 제도입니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공식적인 방법으로 돈을 이제 국가에다 내고, <coughs> 죄송합니다.
어, 양반이 되기도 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족보를 위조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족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양반으로서의 그런 신분을 증명하는 예, 그런 음, 문서로 이제 각 가문에서 만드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요즘처럼 그렇게 어, 통신이 발달하고 뭐 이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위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있었답니다. 그래서 족보를 위조를 하거나 뭐 몰락한 양반들로부터 이제 족보를 구입한다던가 해가지고서 이제 양반이 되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러면 사람들은 왜 양반이 되려고 했느냐? 가장 큰 목적은 국역을 면제받는 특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어, 양반이면은 면제받는 특권, 뭐 예를 들어 나가서 어, 일을 국가를 해서 필요로 하는 사업들에 참여해서 이제 뭐 몸으로 일을 한다던가, 뭐 가장 큰 거는 군대죠. 군대를 간다던가 하는 것들에서 빠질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국역을 면제받기 위해서 이게 양반을 사칭하거나 양반이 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양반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 양반들 안에서도 이제 갈라지기 시작을 하죠. 이걸 양반층의 분화라고 하는데 크게 이제 세 종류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권반이라고 하는 어, 존재들이 있고요. 향반, 전반이에요. 그럼 권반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양반입니다. 서울이나 경기의 유력 가문 출신이면서 청요직 그러면은 이제 관직들 중에서 좀 명예가 있는 직들이거든요. 그래서 명예 있는 자리 아니면 무반의 아주 높은 자리 등을 독차지하면서 권력을 갖고 있는 양반이에요. 그러면은 잔반은 뭐냐? 저 향반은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잔반은 아예 몰락해서 신분적으로는 양반이라고 하긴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뭐 소작을 하거나 임노동을 하면서 일반 백성들 중에서도 좀 약간 일반 백성들보다도 좀 못한 단계까지 떨어진 사람들을 우리가 잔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양반이라고 하기 민망한 상황이죠. 그러면은 지금 지나온 향반은 뭐냐 그러면 권반도 아니고 잔반도 아닌 중간에 낀 사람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 경제적으로는 뭐 아주 크게 여유가 있진 않지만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고, 그렇다고 해서 과거 시험을 봐서 관직에 나가려고 했는데 조선 후기가 되면 어, 붕당의 다툼이 심해지면서 어, 이렇게 권력을 잡고 있는 붕당이 아니라던가 나중에 세도 정치기가 되면 어, 세도를 갖고 있는 가문이 아니면 관직에 나가기가 힘들어지죠. 그러다 보니 양반이라고 하기는 하는데 관직에 나간 게 너무 멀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가 양반이라고 하는 신분을 이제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양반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계층들이고요. 이 사람들은 청금록이라든가 향안을 작성을 하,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청금록 향안 그러면 어, 지금으로 치면은 어, 양반 양반대장? 예, 양반이라고 하는 거를 입증할 수 있는 그 동네에서 만드는 그 음, 양반 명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반 명단에 자기 이름을 올리고, 그리고 문중 중심의 사, 서원과 사우를 건립했다 그랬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 집안이 얼마나 대단한 집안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건물을 만들고, 이제 그곳에서 이제 뭐 제자를 키운다고 하면서 사람들을 모아서 가리키고 뭐 먹여주고 이러면서 우리 집안은 어 이렇게 훌륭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이제 훌륭한 조상들을 갖고 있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그런가 하면은 어 다른 사람들과 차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다른 평범한 일반인들하고 우리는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일단 동약이라고 하는, 음, 그 동네에 이제 향약 같은 개념이죠. 그 동네에서 양반들끼리 모여서, 그리고 또 족보도 이때 만들어지게, 가장 흔하게 만들어지는 게 이 족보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집안이 얼마나 훌륭한 집안인지를 이제 족보를 통해서 인증을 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양반들끼리 자기들끼리 모여 살아요. 자기들끼리 모여 살면서 우리 동네에 안 살면 양반 아닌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지금도 시골에 가보면 어, 음, 시골에 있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 저쪽 마을은 옛날에 뭐 우리 집안에서 어, 이렇게 부리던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다. 우리 동네는 어, 옛날부터 우리 성씨만 같이 살았다. 뭐 이런 흔적이 아직까지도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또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족보를 작성하면서 어, 우리 집안 족보만 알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다른 집안 족보까지도 공부를 해서 내가 양반으로서의 교양을 가지고 있고, 어, 내가 어, 네가 양반이라는 걸 알아볼 수 있다. 이거를 이제 보학이라 그래요. 그래서 족보를 연구하는 보학이 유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안 족보 외우는 건 기본이고 다른 집안 족보까지 공부를 해서 뭐 예를 들면 뭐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뭐 어느 음, 집안 분이시냐라고 물어봐서 그 사람이 아, 나는 어느 집안이다 라고 하면은 어, 그 집안에 뭐 몇 대 조에 누가 계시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다 그러면 이제 뭐 우리 집안에 누구하고 이제 어, 예전에 뭐 어디 성균관에서 같이 공부하시던 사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서로가 이런 족보학을 통해서 이제 진짜 양반임을 인증을 받는 거였죠. 자, 이렇게 양반층이 나눠지면서 이렇게 뭐 다양 이렇게 세 종류가 나왔는데, 어, 여기에다가 지금 새롭게 등장한 부농층이라고 하는, 즉 어, 우리가 지난번에 경제에서 얘기했던 모내기 등을 통해 가지고서 돈을 많이 벌었었던 양반들, 이런 어, 그 돈을 많이 벌고 이제 일반 평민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좀 어, 성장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어, 그 동네에서 어느 정도 좀 위력을 발휘하려면 기존에 있었던 양반들하고 경쟁해서 이겨야 되는데, 그럼 기존에 있던 양반들을 이기려면 지방에서 강력한 권한을 갖고 있는 수령과 같은 편이 되는 게 가장 유리하죠. 그래서 수령과 결탁을 합니다. 수령과 결탁을 하고, 그리고 좀 아까 봤던 그 지방의 양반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여럿이 모이면 기존에 있는 양반들을 뭐 하고의 경쟁 끝에 그 양반의 모임인 향회를 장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수, 수령이 이제 지방관이 파견되어 가지고서 해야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였던 세금 운영이라던가 이런 데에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를 해서 지방관의 일을 도와주기도 하고요. 지방관이 어려울 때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기도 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재지사족이라고 하면 어, 아마 향반 정도쯤 될 겁니다. 이 향반 세력들과 이제 경쟁을 하면서 이 향회에서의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예, 여기 이걸 가지고 경쟁을 했고요. 여기에 기존 양반들이 막 반발을 하면서 향전이라고 하는 어, 동네 양반들 사이에서의 이제 전쟁이 벌어진 거죠. 이걸 그래서 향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평범한 그럼 농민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볼까요? 어, 농민들은 이제 계층이 분화됐다라고 하는데요. 어, 처음에는 다 같은 농민들이고 다 너나 할 것 없이 겨우겨우 먹고 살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도조법 등이 확산이 되면서 이제 상황이 좀 달라집니다. 도조법의 확산, 예, 표시를 할게요. 그러니까 도조법 전까지는 뭐라 그랬냐면 타조법이라고 했어요. 타조법에서 이제 도조법으로 옮겨오는데, 타조법은 뭐냐면은 이거는 정률이에요. 그러니까 정해진 비율에 따라서 어, 소작료를 냅니다. 정률 소작료를 내죠. 정률 소작료를 내고요. 그 다음에 도조법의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일정한 액수의 지대를 납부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정액제죠. 정해진 금액만큼만 소작료를 내면 됩니다. 정액 소작료를 내는 제도예요. 자, 그러면 뭐 비율로 내는 거하고 뭐 일정한 금액으로 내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 선생님? 뭐 그럴 수 있는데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지금 쌀 열 가마가 생산되는 땅에서 타조법으로 이제 정률로 하면 예를 들어 오십 퍼센트 정률이다 그러면 농사꾼이 어, 농사를 많이 지으면 열 가마가 생산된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한 열두 가마가 생산됐다 그러면 그 늘어난 만큼 농민이 가져가는 양도 늘기는 하지만 땅 주인이 가져가는 양도 늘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열심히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게 온전히 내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도조법이 되면 일정한 금액만 내면 되니까, 예를 들어 열 가마 생산되는 땅에서 다섯 가마를 세금으로 내겠습니다. 아니, 저 소작료로 내겠습니다. 라고 해놓은 상태에서 내가 이번에 농사를 아주 기가 막히게 열심히 지어가지고 열 가마가 생산되는 땅에서 열다섯 가마를 생산했다. 했다. 그러면 다섯 가마를 뺀 열 가마는 전부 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늘어난 만큼은 전부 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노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열심히 한 대가가 확실하게 돌아오는 제도죠. 그래서 농민들은 도조법을 통해서 노력한 만큼 가져가고 싶어 했던 거고요. 근데 이제 그 이거는 농민들이 원한다고 해서 이 제도가 도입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땅 주인 입장에서도 뭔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도조법으로 해버리면 흉년이 들어도 땅 주인 입장에서는 일정한 금액을, 일정한 양의 소작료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정률로 했던 이제 도, 타조법 시절에는 농사가 안 되면 땅 주인도 가져가는 게 줄거든요. 근데 이제 도조법이 되면 어, 아무리 농사를 망한다 하더라도 일정한 금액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땅 주인 입장에서는 위험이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신경 쓸 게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타조법에선 농사가 잘 돼야 많이 가져가니까 어, 땅 주인들이 소작인들한테 이러라 저래라 간섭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받는 쪽에서도 기분이 나쁘지만 간섭을 하는 쪽도 이게 상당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에요. 근데 도조법으로 바꾸면 땅 주인 입장에서는 뭐 내가 간섭을 하든 안 하든 뭐 농사 잘 못 지으면 그거는 저놈 탓이고 뭐 나는 그냥 정해진 소작료만 받으면 된다 이렇게 되거든요. 특히 이게 매력적이었던 게 누구냐면 같이 한 공간에 거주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동네에 살면서 땅을 빌려주는 사람보다는 서울에서 뭐 벼슬을 하면서 지방에 있는 땅을 빌려주는 사람들 입장에선 특별히 관리를 안 해도 정해진 액수만큼 소작료가 따박따박 들어오니까 이 도조법이 어, 땅 주인 입장에서도 그리고 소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어, 상당히 괜찮은 어, 합의점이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보시면 이제 모내기가 보급이 되면서 이제 광작이 발생을 하면서 아, 이게 가능해진 거예요. 어, 모내기를 통해서 생산량을 확 늘릴 수가 있게 됐고, 또 상품작물을 재배하면서 내가 이 땅을 빌려서 쌀농사를 지어서 열 가마를 생산해서 다섯 가마를 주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담배를 심는 거예요. 그래서 담배를 심어서 쌀 스무 가마, 서른 가마만큼 벌고 그리고 나서 다섯 가마를 시장에서 사서 땅 주인한테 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조법을 통해서 이 당시 사회에 빠르게 적응한 사람들, 모내기도 도입하고 광작도 해보고 뭐 또 상품 작물도 재배했었던 사람들은 성공을 했으니까 소득이 증대되면서 부농지주로 성장을 하게 되는 거고, 이런 사람들이 납속이나 공명을 통해서 양반 행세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잘 쫓아간 사람들은 이렇게 성공을 했죠. 요즘 시대에도 시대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앞서가는 사람들은 돈 벌잖아요. 근데 이제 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소작농으로 전락을 하거나, 즉 무슨 얘기냐면 성공한 사람들이 땅을 사면 그 땅이 어디서 왔겠어요? 기존에 농사 짓던 사람들한테서 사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농사를 짓던 사람이 땅을 팔아버리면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그 땅에서 소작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소작농으로 되는, 그러니까 자영농에서 소작농으로 바뀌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다수는 자영농에서 이제 소작으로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었고, 아니면 소작농을 하고 있는데 광작이 유행을 하면서 음, 농, 원래 땅 주인이 내가 이제부터 농사를 지을 거니까 이제부터는 소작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어, 소작지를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 땅 주인이었다가 소작농이 된다던가, 소작농을 하다가 아예 농사를 못 짓게 되면 할 수 있는 일이 어, 다른 집안, 다른 집 농사 지을 때 찾아가서 월급 받으면서 이렇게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은 아예 신분적으로 몰락을 해서 그냥 이렇게 노비가 돼버리던가, 또 아니면 어떻게 돼요? 우리 앞서서 배웠던 어, 수공업자가 되거나 수공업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상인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 도시로 이제 이제 혹은 산으로 들어가죠. 이게 여기 나오는 뭐 화전민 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평범했던 농민들이 수공업자나 상인이나 뭐 임노동자, 노비로 전락하는 일이 생기게 된 것. 그러니까 새로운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하면 예, 경제적으로 몰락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들도 바뀌는 시대에 음, 잘 적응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노비로 내려갈게요. 이제 양반, 농민 봤으니까 노비인데요. 어, 노비들도 신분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노비는 막 이렇게 마당 쓰는 뭐 마당새나 뭐 집에서 밥하는 뭐 언년이 뭐 이런 거 생각하실 텐데, 노비들 중에 상당수는 농민이에요. 그러니까 신분은 농민인데 뭐 그러니까 하는 일은 농민인데 신분은 이 노비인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군공 그러면은 어 우리 뭐 임진왜란이란가 이런 거 겪으면서 공을 세웠다던가, 아니면 앞에서 봤던 납속 같은, 혹은 도망쳐서 딴 데로 가가지고서 이제 신분을 이제 상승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어 임노동자나 머슴 화전민 같이 어 도망을 쳐가지고서 신분을 속이고, 음, 신분을 속이고 이제 살아가는 어, 요런 걸로 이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성공하면은 이제 양인이 되면서 어, 이제 뭐 노비 신분을 벗어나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도망을 쳐서 이렇게 숨어 삽니다. 어, 나라에서도 이제 가만히 보니까 이렇게 군공을 세우거나 군량을 납부하는 노비들은 이 사람들을 이렇게 굳이 계속 이렇게 데리고 있어야 되나? 노비로 데리고 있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효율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어, 이게 뭐 돈을 내는 노비들의 경우에는 계속해서 얘들이 내는지 안 내는지 관리도 해줘야 되고, 어, 아니면은 아예 관청에 소속되어 있는 노비의 경우에는 매일매일 얘들이 일하도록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상당히 노력이 많이 들어갔는데 비해서 돌아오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차라리 일반 양인으로 만든 다음에 세금을 걷어버리자, 재정을 확보하자, 이런 쪽으로 생각이 바뀐 거죠. 그래서 공노비의 경우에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순조 일, 순조 일 년이었죠. 천팔백일 년 예, 공노비를 해방시켜버립니다. 차라리 돈을 받는 게 낫겠다, 세금을 걷는 게 낫겠다, 이렇게 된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노비 종모법이라 그래서 이제 노비의 신분이 더 이상 늘어나면 국가 입장에서는 노비는 세금을 안 내니까 세금을 내는 사람이 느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노비 종모법이라고 해서 어머니의 신분에 따라서 자식의 신분을 결정하겠다. 그러니까 아빠가 뭐 어땠든 간에 엄마가 양인이면 양인으로 세우는 거예요. 이 노비 종모법에 반대되는 게 이제 어, 그, 그 엄마든 아빠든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노비면 그냥 노비가 된다. 이거를 일천즉천이라 그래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노비면 노비가 된다. 이거는 이제 노비 주인들은 좋아할 얘기죠. 자기 집 노비가 어, 평범한 그 일반인하고 사이에서 애를 낳으면 자기 집 노비가 되니까요. 어, 그래서 이제 국가는 노비 종모법을 이제 시행하고 싶어 했었고, 뭐 양반은 그걸 좀 반대하는 입장이었죠. 어, 순조 때 공노비가 없어진 이후에 결국 이제 우리나라의 노비 제도가 없어진 건 갑오개혁 천팔백구십사 년 이때 없어지게 됩니다. 이때 법제적으로는 사라졌고요. 이후에도 노비들이 어, 노비에서 벗어났다고는 하지만 뭐 제대로 재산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노비만 해방되면 여전히 음, 양반들이 갖고 있는 땅에 가서 소작을 하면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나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토지개혁을 하면서 이런 땅 주인들이 갖고 있는 토지를 나눠주기 전까지는, 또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어, 우리 사회가 한번 크게 격변을 겪기 전까지는 이런 신분제의 흔적들이 꽤 많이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만 더 해볼게요. 예, 넘어가서 네, 중인계층의 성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중인계층 그러면 노비하고 양반, 농, 일반인 이렇게 있을 때 어디에 들어가는 계층이죠? 예, 중인은 바로 양반과 일반인 계층 사이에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어, 보통 이제 관청의 실무를 담당하는 그런 이제 하급 관리들이거나 아니면 그 전문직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통역을 한다던가 뭐 이런 사람들, 뭐 법률을 다룬다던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중인계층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중인계층들이 조선시대 내내 차별을 받았는데 이 중인들은 전문적인 일을 하다 보니 돈을 벌 기회가 많아요. 그래서 비록 신분은 중인에 머물러 있지만 어, 돈을 많이 모아서 어지간한 양반들보다 경제력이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신들의 신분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이런 게 갖춰집니다. 그래서 먼저 보면 자신들의 그런 역사를 정리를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이제 서얼의 역사라고 하는 규사를 만들어서요. 서얼의 역사라고 하는 규사를 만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연조귀감이라는 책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살펴보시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중인들의 시사를 결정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 어, 양반들이 모여서 시를 짓고 이제 뭐 이렇게 친목을 다지는 그런 일들이 많은데, 조선 후기가 되면 중인들도 이렇게 시사를 결성해서 양반들이 하고 노는 거하고 이제 비슷하게 이제 했던 거예요. 이들 중에는 또 일부 양반들도 이 모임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양반들 모임보다 여기가 더 재미지 않았을까 싶어요. 양반들은 어, 우리가 양반임네 하면서 좀 약간 체면도 차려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지만, 중인들은 아무래도 신분적인 제약이 좀 덜하다 보니 이제 노는 거에서는 중인들이 좀 더 재미지 않았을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중인들이 신분을 올리기 위한 운동을 하는데요. 이 중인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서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중인들이 있어요. 서얼이라고 하면은 이 사람들은 뭐냐면, 에, 네, 서얼이라고 하면 자꾸 자꾸 실수를 하네요. 자, 서얼이라고 하면 이 서얼은요, 서자하고 얼자를 합해서 서얼이라고 부릅니다. 요거 좀 알아두시면 좀 상식에 도움이 돼요. 요 앞글자를 따서 서얼 이렇게 하지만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서자는 뭐냐면 엄마의 신분이 엄마가 양인인 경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정식 부인은 아니에요. 엄마가 정식 부인은 아닌데, 정식으로 아빠하고 결혼한 정식 부인은 아닌데 그래도 신분적으로는 양인 이상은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태어난 애들은 서자라고 불렀고요. 이 얼자의 경우에는 엄마가 천민이에요.
그러니까 양인, 양인이 아닌 거죠. 엄마가 천민이라서 뭐 예를 들면 뭐 기생이라던가 아니면 노비라던가 뭐 이런 경우에는 얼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그 유명한 홍길동이 아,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엄, 뭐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가출하는데, 그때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한 이유가 홍길동의 엄마가 어, 그 아빠의 그 천민 노비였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빠를 아빠라고 부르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서자는 그래도 어, 이 얼자보다는 좀 대우가 낫습니다. 이 서얼들이 이제 통청운동을 전개를 하는데 이 전개운동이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해요. 특히 이제 누구 때 성공을 했냐면 정조 때 규장각 검서관으로 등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조는 기존에 있었던 붕당 세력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새로운 세력을 키우고 싶은데 이 새로운 세력으로 자기 입맛에 맞는 인물들을 찾다 보니 그동안 차별당하면서 능력 발휘를 못했던 서자들이 눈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규장각 검서관으로 서자 출신들을 어, 대거 등용을 하면서 이 서자들이 관직에 나가고 또 높은 자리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게 이제 정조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자극을 받아서 이 서얼이 아닌 나머지 중인들도 통청운동을 통해서 이제 신분을 끌어올리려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실패합니다. 이 사람들은 실패했고요. 이 사람들은 전문 기술도 갖고 있고 재력도 갖고 있어서 신분 상승하고 싶은 욕구는 굉장히 컸는데, 이 사람들이 성장하면 성장하는 대로 양반들한테 이제 오히려 당하면서 자신들이 이루어 놓은 것을 빼앗기면서 신분 상승을 못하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사람들이 그 새로운 세계를 꿈꾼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히 역관층이 더 그랬습니다. 어, 보통 이제 역관이라고 하면 통역을 해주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대청 외교 업무에 종사했다. 즉 뭐냐면 청나라에 가본 거예요. 청나라에 가면서 어, 서양의 학문들, 서학 등 외래 문화의 선구적 역할을 하면서 어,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어, 흥선대원군 얘기할 때 나오겠지만 어, 오경석 같은 인물이에요. 오경석 같은 인물은 이제 박규수하고 함께 우리 개화파의 스승이 되는 인물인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역관으로서 청나라에 나가서 청나라에서 서학을 접하고 이걸 갖고 와서 이제 자기 제자들한테 이제 가리키게 되면서 나중에 개화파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중인들의 신분 상승 욕구는 서양의 문물을 빠르게 흡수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 우리나라의 개화파로 연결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조선 후기의 사회적인 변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